자, MDS테크 지금 정말로 싼 가격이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뭐 얘들이 엔비디아도 있고 뭐 등등 있는데 지금 가장 또 화두에 떠오르는 게 삼성물산. 자, 이 삼성물산이랑 같이 이 디지털 트윈 기술 이 파트너로 지금 얘들이 그걸 협약을 하죠. 그래서 이 스마트 시티 우크라 쪽에도 지금 그 리비우시도 있고 이제 터키 건설사도 이쪽에도 스마트 시티 개발을 하는데 이 엠디에스테크가 여기에 같이 좀 이제 디지털 트윈에 대한 기술 파트너사로 함께 어 지금 이제 선정이 되었다. 그게 지금 아직 시장에 반영이 전혀 안 됐어요. 그 후반영이면은 이게 언제 뜰지 모른다는 거예요. 그쵸, 여러분들? 지금 엠디에스테크가 이렇게까지 모멘텀을 세게 준 게 뭐 에이아이 관련하면서 그 다음에 이제 엔비디아 관련주로 해가지고 같이 올랐잖아요. 솔직히 또 이때도 이때지만은 이게 확실히 어, 이게 테마라는 게 계속해서 갈 수가 없어요. 이차전지 같은 경우도 지금 상당히 좀 오래 갔죠. 어, 연초부터 시작해서 오래 가긴 오래 갔는데 지금 또 개박살 나고. 저 보세요. 이번에 지금 뭐 저도 이십 년 동안 주식하면서 이런 장은 처음 봅니다. 진짜 이딴 장이 있나 싶기도 하고 다른 종목들 아무 피해도 없는 종목들 다 빠져나와 다 이차전지로 몰리고 이런 경우가 잘 없는데, 아무튼 얘들의 embedded 시스템 뭐 이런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소프트웨어죠. 소프트웨어. 소프트웨어가 스마트 시티에는 정말 필요해요, 진짜. 또 이 생태계의 한 축을 담당하는 그런 쪽이고, 어, 얘는 또 이제 현대 오토에버가 개발한 현대차 그룹의 자체 오에스 이제 브랜드 모빌진 있잖아요. 그것도 얘들이 총괄 담당하고 이제 또 엔비디아 쪽에 또 그것도 같이 있고, 그 다음에 또 뭐 있어요, 여러분들? 이번에 또 저기 삼성 저기 물산이랑 같이 또 하잖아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엔비디아 쪽이랑 같이 맞으면서 같이 소프트웨어까지 하다가 프로그램 개발, 언어 개발 같이 교육하, 개발자 교육 같이 하면서 또 이번에 삼성물산이랑 같이 우크라랑 어디 가죠, 여러분들? 터키에도 가고. 문제는요, 우크라 직원에 얘들도 같이 이제 이번에는 테마를 같이 탄단 말이에요. 분명히 또 다음 달에 또 돌아와요. 그러니까 지금 여러분들 여기서 안 사놓으면은 한 번 더 이런 슈팅을 또 못 먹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지금 요 슈팅 가면요, 여러분들 백 퍼센트 수익이에요, 거의 그냥. 지금 이런 기회를 날리실 건 아니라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합니다. MDS테크 생각보다 기술력 정말로 좋아요. 파트너사도 빵빵하고 우리가 정말로 안 살 이유가 전혀 없다. 저는 이거를 말하고 싶어요, 진짜. 여러분들, 이 embedded가 지금까지 이 MDS테크 같은 경우가 정말로 항상 부각을 받아왔죠, 이거에 대해서. 근데 또 얘들이 또 이게 이거에 대한 게 또 자회사도 많아요. 중국에도 있고 태국에도 있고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인도, 호주 뭐 이렇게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얘들 자회사들이. 생각보다 얘들이 좀 기업 한국에서는 좀 뭔가 인지도 낮고 작아 보여도 자회사가 세계적으로 뻗, 뻗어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 차 산업혁명을 이제 다가오죠. 근데 여기서 핵심 기술이 embedded예요, 여러분들. 이거의 토탈 솔루션을 제공하고 그런 기업이 엠디에스테크인데, 얘들 지금 시가총액 지금 천억대 머물러 있지만은 얘들이 조단위 갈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시간만 지나면은. 개발 솔루션 있어, 오에스 소프트웨어 다 돼, 자동화 솔루션 있어, 서비스 가능해. 그것도 심지어 모빌리티 쪽에 스마트 무전 서비스, 영상 처리, 통신 모듈, 컨설팅, 어마어마하죠. 그러니까 또 항공 쪽도 가능하고, 그렇게 되면은 결제, 제철강, 뭐 모바일, 산업용 기기, 디스플레이 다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엄청나게 확장을 많이 하는 그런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엠디에스테크를 어, 정확히 봐야 되겠죠. 근데 문제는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게 이게 목표가 설정과 이제 추가 매수가 설정, 뭐 이런 등등 비중 설정 가장 중요하죠. 근데 영상에서 말해보면 또 다 까먹어버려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두고두고 보시라고 제가 만들어놨습니다. 이렇게 엠디에스테크 제가 시나리오별 대응 전략 자료집을 하나 만들어놨습니다. 이걸 제가 파일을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핸드폰에서 바로 볼 수 있거든요. 제가 여기에 일 차, 이 차, 삼 차 목표가 다 설정해놨고, 추가 매수를 우리가 어디서 해야지 어, 되는지, 그리고 비중을 어떻게 실어야지 수익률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지, 가장 중요한 수급이 있어요. 제가 수급표를 적어놨거든요. 이 수급표를 보시고 그대로 이 수급이 붙는다 하면은 여러분들 세력이 매집한 시기입니다. 이때는 무조건 물량 매집해야 돼요. 그래 슈팅 나올 때 돈 다 끌고 우리가 몰아올 거 아니에요. 맞죠? 그래서 이 수급 때문에라도 이거를 꼭 보셔야 된다. 어, 위에 개인 번호 오픈해 둘 테니까 어, 이 자료 받으실 분들은 그냥 간단히 엠디에스테크 다섯 글자 적어서 남겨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답장으로 어, 파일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해드리고 싶은 말이 하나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들도 어, 있으실 거고, 뭐 좀 올라와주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어, 이제 바로 뭐 살까 말까, 어, 그때 살 걸, 그때 팔 걸, 어, 이런 것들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정보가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시더라도 아, 이거 내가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아, 이거 듣고 한번 팔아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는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죠. 어, 부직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어, 이런 게 잘 안 서기 때문인데, 사실 뭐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잘못됐다는 것들보다는 이게 어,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가, 자, 뭐가 없다? 확신이 없어서 그렇다는 거예요. 확신. 그래서 이제 제가 이 확신을 어떻게 좀 제가 여러분께 만들어 드릴 수 있을까 좀 생각을 해봤는데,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좀 더 편하게 수행을, 어 이제 투자를 좀 할 수 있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이게 기가 막히게 주식이란 거는 내가 사면 떨어져요. 또 팔면 오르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집니다. 그리고 또 큰 금액, 정말 여러분들이 제대로 투자해보겠다, 큰 금액을 주고 이거 내가 한번 어, 샀다, 유튜브도 보고 뭐 책도 보고 공부도 좀 했다, 그래서 많이 샀는데 조금 오르는 것 같다가도 쭉 빠지죠. 그리고 아 이건 모르겠다. 정말 조금만 샀어요, 여러분들. 어, 진짜 뭐 오십만 원, 백만 원. 그런데 얘는 엄청 올라요, 진짜. 이게 또 여러분들 네이버, 뭐 카카오, 삼성전자 많이 샀는데 결국 떨어졌죠. 지금 좀 어느 정도 회복이 됐는데, 근데 이게 뭐 유튜브만 보면은 다 좋대요. 다 좋대요. 아니 다 좋대요. 아니 솔직히 또 우리가 뭐 삼프로티비, 뭐 매일경제 뭐 등등 다 좋은 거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들 다 알고 있잖아요. 삼성전자 여러분들 안 좋습니까? 카카오, 네이버 안 좋아요? 근데 여기서 되게 좀 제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은 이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이 짧은 시간, 짧은 시간 안에 주가가 좀 크게 오르고 그렇게 돼야지 재미가 있어요. 재미. 여러분들 재미라고 하면 뭐예요, 여러분들? 돈 버는 재미, 돈. 돈을 벌어야 재미가 있잖아요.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이에요, 본성. 여러분들 인정할 건 인정해야 돼요. 저도 인정합니다. 인간의 본성이거든요. 그런데 아무도 이런 것들은 이야기를 아무도 안 해줍니다. 결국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한다는 거예요. 뭐가 옳다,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어떻다, 뭐 이만큼 클 거다. 아니 그래서 언제 사야 되는데, 언제 팔아야 되는데, 그, 그래서 언제 오르는데, 솔직히 이게 여러분들 가장 중요한 거 아닙니까? 또 기다리다가 미쳐, 뭐 기다리다 물려, 그러다 팔면 올라가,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진짜 그만해야 돼요, 그만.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만 준비를 하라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자, 그래서 이 단기적으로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 어, 딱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하나만 선정을 해서 안전하고 편안하게 매일매일 좀 수익을 어, 내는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수익을 내는 대장주를 잡자는 거예요. 대장주. 그래서 대장주를 잡자 이런 생각이 딱 들었어요. 제가 이렇게 단기 종목들을 좀 많이 잡아드려요. 보시면은 여기 뭐 새로닉스, 뭐 윈텍, 뭐 이제 보시면은 진짜 뭐 고수가 나타났다. <laughs> 이렇게 수익이 많이 났어요. 매일매일 나고 있고, 사실 뭐 수익 자료는 너무나도 많아요. 그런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것들을 보여드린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진짜. 처음에 제가 여러분께 꼭 강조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은 백만 원, 이 백만 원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소액이죠, 솔직히 말하면 백만 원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은 안 그래도 물려있는 종목 많은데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를 했어요. 근데 이게 매수를 할 때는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작게 시작을 해야지 이게 정말로 중요한 포인트거든요. 그래서 제가 오십만 원이나 백만 원, 오십에서 백만 원 정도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떻게 해야 좀 뭐 잡아보셔야 되는데, 여기 아침에 시장이 딱 열리잖아요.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막 이렇게.
그래서 수익이 잘 나더시, 나, 잘 나고 계시던 분들도 이제 단타의 신님, 제가 단타의 신이라고 불리거든요. 근데 제가 이 직장 생활을 뭐 좀 하다 보니까 막 주가가 이렇게 막 움직이다 보니까 매수가 좀 무섭더라 하는 분들이 정말로 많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 이거는 내가 좀 방안을 좀 만들어야 되겠다. 방안 만들어서 알려드려야겠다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어, 장 시작 전에 미리 종목을 좀 이제 잡아드리는 게 어떤가. 그래서, 어, 단타의 신, 단타방에서 제가 좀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또 사월 육일 단타 종목 뭐 칠 일 뭐 이렇게 뭐 옛날 자료긴 하지만은 저는 지금도 계속 이렇게 매일매일 하고 있거든요. 보시면은 이제 다음 날도 이제 십 일, 십일 일 이렇게 제가 종목을 여러분께 저 단타의 신 단톡방에서도 여러분들 초대드리고 있고, 어, 카톡방이 좀 불편하신 분들은 문자로 이렇게 일괄로 여러분께, 어, 장이 아홉 시에 열리잖아요, 여러분들. 제가 여덟 시 사십 분 정도 내후, 어, 전후로 해가지고 장이 아홉 시 시작하는데 늦어도 여덟 시 오십 분 전에는 이런 식으로 잡아드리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카톡이랑 이제 문자 이렇게 장 시작 전에 미리 알려드리니까 이게 정말로 따라오시는 분들한테는 너무나도 편한 거예요. 보시게 되면은 여기도 이런 것들 다 잡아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한테 참 약속드리고 싶은 게 장 시작 전에 이제 미리 잡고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큰 메리트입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이 만약에 내가 지금 뭐 설거지 하시는 분들도 있고 다른 일을 하면서 듣기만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지금부터는 좀 변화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딱 단돈 오십만 원 혹은 백만 원 이걸로만 잡아보시다가 여러분이 자신감이라는 게 생길 거예요. 수익이 나다 보면은. 그래서 이 자신감부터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가 보면은 그때부터 이 시드머니를 조금씩 늘려가시면 되는 거거든요. 그런 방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방금방 이제 백만 원으로 이제 일억 만들기, 어, 이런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혹은 이제 천만 원으로 십억 만들기, 이런 것들은 시간이 해결해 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은 복리 효과가 어, 게-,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제 이 복리의 마법을 느껴보셔야 되고, 매일매일 단기 종목으로 한 종목당 한 이십 퍼센트 내외로 이제 수익을 내는 게 정말로 이제 제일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 카톡방 있죠. 어, 카톡방 그리고 종목을 문자로 받으시는 방법은 정말로 단순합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단타의 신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들. 단타의 신. 그리고 단타의 신 방에, 어, 이제 보시면은 이렇게 또 단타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도 있고, 들어오신 방법은 간단해요. 어, 상단에 이제 제 전화번호 있어요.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여기 번호로, 자, 단타방에, 단톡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자, 단타 뒤에 방 세 글자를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나는 시끄러운 거 싫다 하시는 분들, 문자로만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딱 이렇게 단타 두 글자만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어 제가 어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단타 방이라고 써서 문자 세 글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단톡방, 카톡방에 초대를 해드릴 거고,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물어보시고 어 이런 것들이 돼요. 그건, 그런 건 제가 잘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단타라고 보내시는 분들은 어, 꾸준히 문자로 종목을 받으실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대로만 끝나면 여러분들이 좀 아쉽죠. 어, 우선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는데 제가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걸 하나 준비했어요. 이건 제가 실제로 판매하고 있는 투자 교과서입니다. 이거 여러분들이 옆에 끼고 애지중지하시는 스마트폰 있죠. 스마트폰. 폰. 다들 이렇게. 그래서 이 전자책인데 가격이 좀 비싸요. 제가 구만 팔천 원에 이걸 판매하고 있는데, 근데 저는 이것을 여러분께 자, 어떻게 백 퍼센트 무료로 구독자분들에게는 제가 그냥 공유를 해드린다. 보시면은 실제 구매하신 분들의 구매 후기가 많이 적혀 있어요. 평도 아주 좋습니다. 뭐 도움이 많이 되었다, 쉽고 간단하다 등등, 가격이 비싸도 사람들이 많이 보시더라고요, 여러분들이. 그래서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 어떻게 한다? 자, 무료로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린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 안에 이제 차트를 어떻게 보는지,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이제 종목 발굴법, 우리가 투자에 실용적인 필수 핵심만을 담아서 어, 만들어둔 책이에요. 여기 워터마크, 자, 이제 티처 림 돼 있죠. 제가 임시인데 티처 림. <laughs> 그래서 이것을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고 챙겨서 시간 날 때마다 틈틈이 보시면서 홀로 서기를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혼자만의 힘으로 매수해서 슈퍼개미가 되고 싶다 어, 하시는 분들, 자, 위에 상단에 제 전화번호 있죠. 여기 공일공 팔이공삼 삼일오육, 어, 이쪽으로 어떻게 간단해요. 교과서라고 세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문자로 스마트폰에서 볼 수 있는 전자책을 어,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고 여러분들 모두 어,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